America first. America first.
사람이 먼저입니다.
내국인이 기피하는 이른바 3디 업종과 농어촌에선 외국인 노동자들이 일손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합법적으로 외국인을 고용하도록 고용허가제를 시행하고 있는데 이게 오히려 불법 체류자를 양산하는 통로가.
건설 현장에서 한국인 노동자를 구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져 외국인 노동자가 늘고 있고.
고용허가제가 직장 변경을 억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노예제도라고 얘기를 해요.
뭔 개소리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고용허가제를 설명하면요. 그러니까 고용허가제는 세계 각국에서 자국민 일자리를 보호를 위해서 도입하고 있는 제도로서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하기 위해서는 해당 일자리에 자국민들이 일하지 않고 어쩔 수 없이 외국인을 고용한다는 것을 사용주가 입증해야 합니다. 이걸 입증 못하면 엄격한 처벌을 받습니다. 이 고용허가제에 의해 외국인 노동자는 이직을 하거나 전직을 할 경우에 아주 엄격한 제재를 받습니다. 모두 자국민 일자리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예를 들면 미국인들이 일하지 않는 일자리라고 해서 외국인 고용을 미국 국민의 일자리에 위협을 가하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 세계 각국은 고용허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외국인 노동자가 마음대로 직장을 옮길 자유를 줘야 한다는 식의 주장은 전혀 설득력이 없습니다. 애초에 고용허가제의 목적은 자국민 일자리 보호가 목적이고 외국인에게 이직 등의 자유를 마구 부여할 경우 그 나라의 고용시장, 즉 임금 등의 노동 조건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할 때 해당 일자리에 자국민이 일하지 않으려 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고 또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할 경우에 해당 일자리와 비슷한 일을 하는 해당 직급에 속하는 미국인 직원을 해고한 그 일자리를 넘겨서 일할 수는 없고.
고용기간이 지나면 자기네 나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 기간이 짧게는 1년, 길게는 5년인가 될 겁니다. 독일의 경우에는 엄격한 고용허가제를 도입해서 해당 일자리에 자국민이 일하지 않으려 해서 어쩔 수 없이 외국인을 고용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고, 그래서 보통의 경우 지금은 독일인이 일하는 일자리에 외국인을 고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력이 없는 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고용계약 기간이 지나면 무조건 출국해야 하고 외국인 노동자 1인 고용 시 한 달에 75유로의 외국인 고용 부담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프랑스 역시 아주 엄격한 고용허가제를 시행하고 있고 이건 유로존 공통입니다. 이 엄격한 고용허가제는 자국민 일자리 보호가 최우선이라는 원칙하에 운영됩니다. 따라서 해당 시기나 해당 업종의 고용시장 상황에 따라서 자국민 일자리 보호라는 원칙, 이건 유로존 공통의 원칙입니다. 원칙하에 엄격하게 기준을 적용하고 있고요. 이직이나 작업장 이동이 아주 어렵습니다. 프랑스에서도 외국인 고용 부담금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데 여기는 외국인 노동자의 임금과 고용계약 기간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부과해서 외국인 노동자 1인당 일정 액수를 정부에 납부합니다. 대만의 경우도 엄격한 고용허가제를 도입하고 있고 대만 정부의 외국인 노동자 도입의 원칙이 비공식적이긴 하지만 대만 국민의 실업자 수보다 외국인 노동자의 숫자가 많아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만의 경우 귀국 보증금 제도라고 해서 외국인 노동자가 고용계약 기간이 지나면 출국하도록 2개월치의 월급을 정부에 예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 역시 외국인 고용부담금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데 업종마다 조금씩 다른데 외국인 노동자의 월급의 약 9.2%에서 11% 정도의 외국인 고용부담금을 매달 사용주가 정부에 납부해야 합니다. 싱가포르도 엄격한 고용허가제를 도입하고 있고 싱가포르의 경우는 더 엄격해서 외국인 고용의 최대 기간을 규제하고 있고 외국인 노동자가 가족을 동반하는 것을 금지하고 또 싱가포르 달러로 5,000달러의 귀국 보증금을 예치해야 합니다. 또한 싱가포르 역시도 외국인 고용부담금 제도를 도입해서 업종마다 차이가 있는데 매달 월 180에서 450 싱가포르 달러로 외국인 고용부담금으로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경우에는 매 업종마다 자국 국민을 일정 비율 이상 고용해야 한다는 자국민 의무 고용 제도를 도입하고 있고 또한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하기 위해서는 한국 돈으로 약 300만 원의 사증 발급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갱신 시마다입니다.
아랍에미리트 평균 임금의 3배에 해당하는 약 75만 원에서 85만 원의 돈을 외국인 고용 부담금으로 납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런 자국민 일자리 보호 제도가 전혀 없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고작 있는 게 형식적인 고용 허가제입니다. 고작해야 이직 전직에 대해 규제가 있는 정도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시행하고 있는 고용허가제에 비해서 있으나 마나한 수준인데도 이걸 쓰겠다고서 아예 규제 자체를 없애려고 합니다. 예. 현재 대한민국 정부는 자국민을 보호할 생각 자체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다른 나라, 뭐 싱가포르, 프랑스, 미국 경우 다 보시지만은 다 자국민 일자리를 보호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마저도 지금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America first. America first.
사람이 먼저입니다.